오고 그 현대 예술가의 그 접목을 시도하는 경우에 있어서 어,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그 천인합일, 그러니까 자연과의 조화를 굉장히 큰 그 중심점을 두고 있습니다. 어, 그럴 경우에 과연 그 천인합일이라는 것이 철학뿐 아니라 미학이나 예술, 동양 예술에 있어서 가지고 굉장히 중요하고 어떤 그, 그 보편성을 가지고 있다는 건 알겠는데, 가령 그게 현대 미술, 아, 현대 예술에 있어서는 그 사조의 변화, 형식이 변화될 때는 대래 어떤 기존의 틀을 끊임없이 이렇게 깨면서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가령, 어, 굳이 이제 천인합일과 상반되는 개념을 들자면은 천인상분, 그러니까 그 자연과 사람의 어떤 감정이라든지 그 사람의 어떤 자연을 바라보는 어떤 심리, 그 사이 간극을 이렇게 뭔가 좀, 어, 굳이 그 자연의, 자연이라는 개념이 귀속되지 않고 자연이라는 개념이 수렴되지 않고 오히려 그 탈자연하는, 자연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욕망들이 어떻게 보면 그 서양 현대 예술에 있어서는 상당히 큰 어떤 그 하나의 그 이렇게 변화의 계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어, 이화진 선생님께 드리고 싶은 게 뭐냐 하면은 그 동, 과연 그 동양의 춤 예술에 있어서도 그 누구나 말하는 그 자연과의 조화, 그 천인합일이 아닌 그 천인상분, 그 자연을 탈피하고자 하는 오히려 어떤 그 자연과 분리된 어떤 그 인간의 몸짓 뭐 이런 걸 추구한 그런 계기는 없었는지, 어, 그걸 하나, 어, 문제를 마련해 보았습니다. 좀 이렇게
지금 대답해요. 뭐 하세요? 어떻게 해요?
예, 그냥 뭐 그대로 지금 말씀하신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.
지금 설명하신 요지는 어, 사람과 어떤 그 자연과의 조화보다는 춤에서 자연과 사람과 자연, 어, 자연과 조화에서 탈피한 그런 것이 있었느냐 그런 말씀이신가요? 그죠?
예, 그러니까 이제 천인합일이라고 할 때는 대략 뭐 그 예술적인 용어로 다시 풀어보자면은 그 자연과의 조화, 그러니까 그 아주 더 쉽게 말하면은 그 자연스러운 몸짓, 그 춤에서의 천인합일이라는 것은 그 자연스러운 몸짓, 억지, 억지스럽지 않은.
네.
그런데 실제로 가령 뭐 하나의 예술 장르가 탄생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그 형식에 계속 이렇게 숨어 있고 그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 형식에서 계속 벗어나려고 하는 몸짓, 몸부림 이 자체가 하나의 그 하나의 사조를 계속 이렇게 예술자, 예술사적으로 이렇게 탄생을 시켜왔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럴 경우에 있어서 그 동양의 어떤 그 예술에 있어서도 그 자연에 귀속되지 않고 자연의 수렴, 자연이라는 개념에 수렴되지 않고 어떤 되레 어떤 그 인공, 그 사람이 그 모방하지 않은 몸짓 이런 걸 강조하는 계기가 있었는지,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듣고 싶습니다.
뭐 그 어, 춤, 춤을 자연과 조화로 이루어지는 거는 지금 계속 사상적, 미학 사상으로 지금 접하고 있는데, 굳이 자연과 접하지 않은 어떤 인위적인 춤으로 본다는 것은 어, 지금 그 이십일 세기 들어서 창작춤이라는 거에 들어가면서 어떤 개인의 독창성이라든지 어떤 자신의 주장들을 내세우면서 조금 그 조화성이 좀 어우러진다고 하셨는데요. 일부러 그냥 그 조화성을 어, 탈피해서 보는 어떤 춤에 대한 춤의 그 어떤 그 흐름이라든가 장르는 없다고 보고요. 일부, 어, 오히려 그 어, 주최자, 그러니까는 그 안무자가 춤의 어떤 원리보다는 춤 자체를 갖다가 이렇게 현대화시키기 위해서는 그게 이제 자연과의 어떤 조화에서 탈피되는 그런 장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설명이 적절한 어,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음.
예, 어쨌든 뭐, 그 동양, 고대 동아시아나 어떤 그런 동양, 그 고대, 동아시아 전통 춤에서는 그 뭐 자연에 뭔가 이렇게 억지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몸부림은 없었다, 이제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겠네요, 그죠?
네, 네.
예, 잘 알겠습니다. 그런 부분들은 춤뿐만 아니라 다른 그 예술 장르나 매체에 대해서도 거의 뭐 공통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대략 그런 오히려 뭔가 자연에 귀속되지 않은 그런 뭐 계기나 뭐 분위기라도 감지할 수 있다면은 대략 어떤 하나의 그, 그 논문이 가능하지 않을까, 그런 의미에서 한번 물어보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럼 이제 청중께 이제 문제를 돌리겠습니다. 자연스럽게 그냥 뭐, 음, 기본적으로 어떤 그 선비 정신과 어떤 풍류와의 관계, 그리고, 어, 개별 예술 장르로서 이런 춤과 무슨 풍류 정신, 그리고, 어, 이번에 발표하신 이분들이 그, 어, 심학과 관련된 부분이 좀 많은데, 그런 그 마음, 마음과 어떤 그 풍류 정신, 그리고 독서, 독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하나의 그 발표자께서도 발표하셨지만은 하나의 풍류의 관점에서 독서를 볼 수 있다. 충분히 가능한 얘기라고 봅니다. 실제로 우리가 독서를 할 때는 그 독서를 이렇게 막 즐기는 경향이 상당히 강하거든요. 물론 논문을 쓰기 위해서 독서를 한다면은 그게 상당한 어떤 고통을 주는 그런 그 책 읽기가 되겠지만은, 그 논문 쓸 때마다 쓸 때 느꼈던 게 정말 이렇게 풍류로서의 독서를 해보고 싶다. 아마 다들 그렇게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논문 쓰신 분들은 정말 이렇게 독, 즐기기 위한 독, 독서를 위한 독서를 한번 해보고 싶다. 어디 뭐 바닷가라든지 산에 가서 이렇게 그늘, 그늘나무 아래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막 뭐 이렇게 책 읽다가 자연스럽게 잠도 낮잠 자고 싶고 그런, 어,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, 그런 관점에서, 음, 폭넓게 마음이라든지 그리고 풍류정신 뭐 이런 그런 개념들을 서로 엮어서 그 자유롭게 한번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그 이남주 선생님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그 주돈이의 문의제도에서 도의 개념이 그 사실 이제 도라는 거 여기 뭐 그 노자도 언급되고 막 이래가지고 이 도가 굉장히 그 이게 함의가 넓은 개념인데 이게 도가의 도인지 아니면 뭐 이게 그 어떤 도인지가 좀 궁금하네요. 그 도의 좀 구체적인 함의가 뭔지. 네.
그러니까 문의 제도에서 그 도를 말한다면 제 생각엔 인성에 있어서의 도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이걸 도를 어떻게 사용하는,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는 상당히 어, 예민한 문제고 또 어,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 글을 쓰면서 느꼈던 건 이 도라는 측면이 인성에 있어서 그 주돈이의 도를 얘기를 했고 어떤 수단, 그러니까 본질을 얘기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문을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주론적인 도가 아니라 인성에서의 인성론에서 나타난 도라고 생각을 합니다. 대답이 잘 미흡합니다.
인성론에서 나타나는 도라는 게 제가 좀 이 잘 와닿지가 않는데 조금만 더 그 부분을 좀 설명을 주셨으면 좋겠네요. 인성론에서 도가 어떻게 나타나는지.
음, 그러니까 인간, 저는 이제 그 도를 어떤 성인, 성인이 되는, 그러니까 성인이 되기 위한 그 과정에서의 그 합치되는 우주 만물과 합치되는 지점, 이렇게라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러니까 주돈이 같은 경우에는 어, 안자호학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, 인간은 누구나 성인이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펼쳐놓습니다. 음, 그래서 그, 그런 과정을 되기 위해서 음악도 얘기를 했고 예악도 얘기를 했고 문장도 얘기를 했고 궁극적으로는 도덕적인 완성을 추구도 해야 된다. 그것이 바로 또 하나의 천인합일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어떤 방편으로서 예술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그런 의미에서 인성론의 입장에서 본다면 어떤 수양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근본적으로는 어떤 합일의 경지를 이룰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제시했다라고 봅니다.
예, 뭐, 예.
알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<laughs> 설명이 부족해서.
예, 다음 뭐 질문 없습니까? 제가 볼 때는 그 문의 제도할 때 어떤 그, 그 주돈이의 도라는 게 그 인식론적인 관점에서 도다 이런 것도 상당히 뭔가 좀, 음, 직접적으로 의미가 와닿지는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제자백가 사상 같은 경우는 모두 이제 도 개념이 있죠. 도 개념이 있는데 도의 의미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그 사상의 어떤 그 함의나 어떤 그 지향성이 달라지는 건데, 여기 주돈이의 이 도, 도와 이렇게 문의 관계를 이렇게 문의 제도 이런 용어를 쓰고 있는데, 과연 이 그 도가 이렇게 어떤 직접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로 푼다면은 무엇이 될 수 있을 것인가? 그리고 어떤 가령 뭐, 뭐 가령 이제 예술론의 차원에서는 예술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또 무슨 더 구체적으로 직접 바로 이해가 될 수 있는 그런 그 단어로 이렇게 막 바꿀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그 선생님께서 문제를 제기하신 것 같고, 음, 일단 뭐 완전하게 대답을 못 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 하나의 그 본인이 해결해야 될 그 문제를 남기고, 어, 계속 뭐 고민을 하시기 바라고, 어, 다음으로, 어, 공감을 실현한 풍류정신에 대해서는 질문이 없습니까? 이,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이라는 개념을 사용하셨는데, 그 이전에 무슨 소통이라든지 그 또 일상 사회에서의 소통, 사람과 사람 사이, 뭐 사람과 사회 사이, 또 이런 사이의 소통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유행했었고, 또 그런 면에서 같은 맥락으로 예술에 있어서는 그 공감, 이런 공감이라는 게 사실 빼놓을 수 없는 하나의 그 하나의 예술 장치에 있어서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하나의 그 장치적 개념이죠. 그런 면에서 이제 이야기할 부분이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, 굳이 텍스트에 의존하지 않더라도 본인들의, 본인들이 생각하는 공감이라는, 어, 개념이 풍류정신과 결합될 때 어떤 방식으로 이해될 수 있는가? 예.
예. 저는 그냥 그 기본적인 개념이 어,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아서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 우선 그 왕양명의 심화학에서 전선록에서는 왕양명은 네 가지 그 등급의 차이가 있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어, 이끌어 가야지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공감이라는 것은 타자의 어떤 논지에 대해서 그 인정할 수 있는 어, 자유의지를 지닌 사람에 의해서 어, 이루어질 수 있는 어, 정신적인 경계라고 생각합니다.
그랬을 때 어, 왕양명이 얘기하는 심학이 그 공감하고 과연 일치를 볼 수 있는 것인가 하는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서 김영근 선생님께 이 공감을 실현하는 풍류 정신을 했는데, 그렇다면 그 등급이 다른 사람들이 이 공감을 과연 실현할 수 있는 것인지.
예, 예. <clears throat> 이 네 가지 등급은 어떤 사람 사, 어, 산홍공상을 얘기하시는
예, 거기 그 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전덕홍하고 그 누구죠?
산홍, 음.
제자가 어,
아, 전덕공하고 왕기가 예, 사무설에서 언급했던 거, 아, 음.
아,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그 다리에서 그 물어본 내용을 이제 얘기하고 있고요.
예, 거기서는 이제 네 가지 등급이 아니라 거기서는 이제 어, 사람의 이제 근기가 약한, 음, 약한 근기가 이제 약, 약한 경우하고 이제 근기가 보통 이상일, 보통 이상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죠.
음, 예, 예,
거기서 이제 예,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 공부의 방법이 이제 달라, 달라지는 측면. 그러니까 왕기의 그런 사무설 같은 경우에는 근기가 보통 이상인 사람한테 바로 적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.
예, 예,
불교로 보면 어떤 돈오, 그러니까 바로 이제 깨달아서 더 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. 이제 그 음, 보통 이 수준 이하의 사-, 근기가 보통 이하라는 것은 이제 우리 일반 사람들을 이제 에, 지칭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일반 사람들은 이제 전덕홍과 같이 이제 공부를 통해서, 그러니까 내 마음의 어떤, 어, 내 마음이 이제 이치다 혹은 하늘이다 이러한 점을 바로 깨닫기보다는 어떤 공부를 점차, 어, 수, 그런 어떤 점진적인 수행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걸, 어, 자기가 깨닫고 그 경지에 도달할 수 있다는 이제 측면에서 이제 사유설이고 이제 사무설이고 그렇게 이제 구분되는 거고요. 여기서 이제 그 고-, 공감이라는 이 부분은 어, 뭐 자유의 경계가 이제 가진 자가 이제 실현할 수 있지 않겠나 이제 그런 말씀이시죠.
예.
예, 물론 그렇습니다. 물론 왕양명의 이제, 음, 어,